가죽 마스터리 작업 자체는 20일부터 시작을 했는데 경험치를 기록하는 거는 22일부터 했단 말이에요. 그리고 오늘이 25일입니다. 보면은 3일 만에 거의 10업 가까이 레벨이 오른 그런 모습이 보이는데, 보시면 몹을 굉장히 많이 끌어모았어요. 여기 보시다시피 뱀주술사까지 끌어당겼죠? 이 네임드를 기준으로 여기에 나오는 몬스터 한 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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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여기에 있는 뱀 3마리 해가지고 5무리 플러스 3마리를 지금 맡고 있는 거예요. 엄청 많은 양이 쌓여 있는 것이고, 그래서 보면은 22일부터 23일까지는 3업밖에 못했잖아요. 근데 23일, 24일 이때도 3업, 그리고 24일, 25일 이때도 3업을 했단 말이에요. 말이 안 되죠? 레벨이 점점 올라가고 있는데 렙업 속도가 똑같다는 게. 그래서 이 과정에서 제가 22일부터 23일 이 사이에는 몬스터를 모으는 것 자체를 3부대 정도밖에 안 모았어요. 여기 있는 무리를 다 모으지 못하고, 여기 있는 애들도 다 모으지 못하고, 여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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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딱 3개밖에 못 모으고 작업을 했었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은 5개를 다 모아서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지금 성장 속도에 조금 가속이 붙은 상태이고요. 이거를 5개를 이렇게 다 모으려면은 계정이 2개가 필요합니다, 여러분. 혼자서는 절대 다 못 모아요. 그래서 자리를 이렇게 잡아놓고 다른 캐릭으로 끌고 오고 어그로 뺏어오고 이렇게까지 작업을 하고 있다는 거. 이게 지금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이에요. 확실히 이거보다 더 좋고 많이 모을 수 있는 방법은 없어 보인다. 라인만 가능한가요? 그럴 수밖에 없죠. 무덤 3층에서 지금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무덤 3층을 통제를 걸고 해야 되는 작업 아니겠습니까, 이거는. 그래서 라인만 할 수 있는 거고 서버에 쟁이 있어도 좀 곤란하겠죠. 그리고 이제 한 가지 더 중요한 게 있죠. 방어구 마스터리가 어쨌든 개편이 되고 그 리뉴얼 자체도 될 거예요. 뭐가 리뉴얼 되냐면 방어구 마스터리를 올리는 데 있어서의 난이도가 완화가 될 거란 말이에요. 지금 사실상 수련의 전당을 통해 가지고 80레벨, 최대한 올리면 81레벨까지 수련의 전당 5층에서 방어구 마스터리 작업을 할 수 있는데 90레벨까지 끌어올리려면 지금 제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이렇게 몬스터를 통해서 직접 작업하는 것 말고는 방법이 없어요. 근데 심지어 이것도 사실 되게 느려요. 보면은 0.01%가 오르는데 되게 오랜 시간이 걸리고 있죠. 지금 편집을 하지 않고 실시간으로 보여드리고 있는 이 상황에서 0.1%가 오르는데 몇 초씩 걸리잖아요. 그래서 속도가 굉장히 오래 걸린단 말이에요. 심지어는 이게 오르페의 축복을 먹고 있기 때문에 원래 본 서버에서는 이게 경험치가 2씩 오르는데 오르페 서버라서 먹을 수 있는 이 빛나는 오르페 축복, 이 물약을 활용하고 있기 때문에 3씩 오르는 거예요. 이게 적용이 되고 있는데도 굉장히 느린 그런 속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속도가 개편이 될 거예요. 반드시 그렇게 할 것이다 는 아니었지만 언급이 된 내용 중에 하나로서 지금 저는 데미지가 1씩 들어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완전히 타수로만 올리고 있는 거잖아요. 맞고 있는 횟수. 그것이 저의 방어구 마스터리 작을 도와주는 가장 중요한 요소인데, 방어구 마스터리 경험치 개편이 어떤 식으로 될 건지에 대해서 언급이 된 내용 중에 하나가 세게 맞으면 경험치가 많이 오르는 그런 것이 언급이 됐어요. 근데 그것이 실제로 적용될지까지는 아직 확정된 내용은 아닙니다. 근데 만약에 그런 식으로 적용이 되게 된다라고 한다면 우리가 정말 어떤 식으로든 버틸 수만 있는 그런 곳에서 아프게 맞아가면서 방어구 작을 하거나, 또는 우리 일반적으로 좀 빡센 사냥터를 가면은 피가 줄었다가 찼다가 줄었다가 찼다가 하잖아요. 생기흡수로 채우든 뭐 극복으로 채우든 빠른 치유로 채우든 이 과정을 반복을 하면은 그것이 마치 내가 세게 맞는 것과 비슷한 그런 효과가 되면서 방어구 마스터리 작업 자체가 문자 그대로 자연스럽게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방어구 마스터리 90에 대해서는 이것이 주는 성능 자체가 솔직히 어마무시한 상태이고, 우리가 이것 자체도 수련의 전당 6층으로 이거를 올려야 된다라고 했을 때 이게 찬반이 갈려요. 유저 쪽에서도 나와야 된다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고, 수련의 전당이 나오면 안 된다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벨붕이다. 저도 나오면 안 된다라고 말하는 사람 중에 하나였고, 이번에 간담회를 통해서 수련의 전당 6층은 안 나온다고 확실하게 답변을 받았기 때문에 어떤 식의 노가다든 수행을 해서 올려야 되는 것은 확실하다. 그리고 이렇게 몬스터를 몰아가지고 구타를 당하는 이 행위 자체도 정상적인 플레이의 범주 안에 들어가기 때문에 이번에 간담회 때 그 방어구 마스터리 리뉴얼 된다, 뭐 좀 더 쉽게 올릴 수 있게 된다 하는 얘기를 듣고 나서도 제가 이걸 계속 하고 있잖아요. 이런 얘기가 많았어요. 그러면은 이거 이제 멈추고 패치 되고 나서 하는 게 어떻겠냐, 뭐 이런 얘기도 많이 있었는데, 저는 어쨌든 방어구 마스터리가 120레벨까지도 상한이 그 제한이 풀릴 것이고, 제 목표 수치인 90레벨이 이게 어떻게 리뉴얼이 돼가지고 수치가 바뀌거나 아니면은 주는 것이 아예 달라지거나 하는 그런 상황에 대해서도 어쨌든 제가 90레벨을 달성하면은 달성 안 하는 것보다는 반드시 이득이고, 그거를 지금 이미 시작을 해놓은 상황에서 하루라도 앞당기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이걸 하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 이제 히스토리를 좀 보다 보면은 제 목표인 90까지 그래서 도달을 하려면, 자, 81까지는 제가 수련의 전당을 겸사겸사 같이 들어가면서 올리게 될 거 아닙니까? 근데 81부터 90까지는 오직 몬스터를 통해서만 올릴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81까지는 이제 멀지 않았습니다. 그 다음날 7시가 되면은 81.00까지 충분히 달성이 될 거라고 보고요. 제 지금 계획이 뭐냐면 문자 그대로 그 꼬장이라고 표현을 하겠습니다. 꼬장이 오지 않는다라고 하면 미궁도 가지 않을 거예요. 81부터는. 그 어떠한 숙제도 하지 않고 그냥 24시간 동안 아무것도 하지 않고 세워놓을 거예요. 그래야지 내 다음 사람한테 빨리 턴을 넘겨주지. 그 다음 사람까지도 그렇게 하라는 뭐 그런 강제성까지는 하지 않을 거지만 최소한 저는 그 정도의 희생은 할 겁니다. 다음 턴을 빨리 바통을 넘겨주기 위해서. 그래서 이제 81부터 90까지 얼마나 걸리겠는가.
이게 제가 이 자리에 세워놓고 수련의 전당을 지금 병행하고 있잖아요. 이것이 오히려 되게 좋았던 게 지금 진호님이 말씀 잘해주셨는데 렙업이 어차피 쉬워질 거기도 하고 수련의 전당에서 일단 81까지 찍는 동안에는 수련의 전당만으로 키워놓고 수련의 전당이 안 올려줄 때만 그때부터 이렇게 하는 게 당연히 가장 합리적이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이렇게 하고 있는 이유는 일단은 하루라도 빨리 하려고 하는 거고 가장 최초로. 그리고 결과적으로 이렇게 수련의 전당과 함께 병행을 하고 있으면서 느낀 게 이거 굉장히 잘한 선택이에요. 하루에 이 장소에 계속 방치를 해놨을 때 vs 수련의 전당 1시간, 이게 비교가 되더라 이 말이야. 대충 뭐 1시간 정도씩 비교해보고 50분 비교해보고 뭐 이런 정도의 비교가 아니라 하루 단위로 비교를 하니까 이게 확실하게 비교가 되더라는 거예요. 수련의 전당 1시간은 15시간. 이거는 지난번에 근데 계산을 했던 거긴 한데 그 계산이 거의 정확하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어요. 검증할 수도 있었고. 그래서 수련의 전당과 병행하는 동안에는 하루에 약 2.5시간의 수련의 전당을 이용하는 효과가 발생. 자, 그래서 제가 이제 수요일에 81렙이 달성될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81부터 90까지 수련의 전당 2.5일을 매일 해주는 셈이잖아요. 오르페 서버 기준으로 70부터 80까지가 열흘 정도 걸리고 이게 15일 정도 예상을 하고 있단 말이죠. 81부터 90까지는 만약에 수련의 전당으로 한다면 15일 정도 걸릴 거다 예상이 되는데 이거를 2.5배, 즉 6일, 81렙부터 6일 동안 여기에 24시간 풀방치를 하면은 90이 찍힐 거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날짜 계산을 또 해보면 6월 3일 화요일, 이때가 제가 미니멈으로 계산할 수 있는 가죽 마스터리 90레벨 달성. 방어구 마스터리 시작을 60레벨 했고 22일부터 시작을 했으니 6월 3일에 끝낼 수 있다면 60부터 90까지 찍는 데에 걸리는 총 시간은 15일. 이 정도면 할만하지 않나요? 이게 뭐 81부터 시작도 아님 60부터 시작했는데도 15일이에요. 이러면은 되게 할만하다고 느껴지죠, 확실히. 물론 오르페의 축복과 함께라면, 예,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 캐릭터는 지금 뭐 이렇다 할 파밍도 못해 아무것도 못하는 상태에서 그냥 두들겨 맞고만 있다. 6월 3일까지 계속 이러고 있을 것 같고, 그래도 이제 그 이벤트는 해야 되기 때문에 이 파괴자 몬스터 처치하느라고 월드보스 정도는 한 번씩 가지고 있고요. 월드보스 한번 갔다가 왔다가 하는 동안에 뭐 그 배럭작 같은 그런 간단한 숙제 그런 거 한 번씩 해주고 있는데, 이제는 이 방금 보셨다시피 한 마리만 잡으면 끝나잖아요, 이벤트가. 이벤트 끝나고 나면은 월보도 안 갈 거고 말 그대로 제가 아무것도 안 할 거예요. 자, 그래서 침대인간 어쨌든 방어구 마스터리 이렇게 하고 있다. 제발 6월 3일에 끝낼 수 있기를! 제발.